오토모어 Connect로 이제 휴대폰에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앱 설치하는 화면에 들어가셔가지고 오토모어를 입력하시면은 오토모어 Connect라는 앱이 있습니다. 이거를 설치를 눌러줍니다. 설치가 끝났으면은 열기를 누르시면은 이제 처음 시작 화면에 나오는데 이제 회원가입을 처음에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회원가입 그 빨간 버튼 누르신 다음에 실제로 사용하시는 그 이메일 주소를 이제 입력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영문으로 이제 그 이름을 그냥 간단하게 입력을 해주시고요. 앱 들어갈 때 사용하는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야 되는데 그 영문하고 숫자 혼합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여기 밑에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시고 Continue 누르시고 Continue 누르시면은 이제 처음에 이제 입력했던 이메일로 그 메일이 하나 와 있습니다. 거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메일에 들어가면은 지금 허스크바나에서 온 메일이 있는데 여기 지금 빨간 버튼 Activate Account 누르시면은 이제 완료가 된 거고요. 여기서 다시 앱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앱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Next 누르시고요. 그 Add Automower 버튼이 처음에 이제 버튼이 뜨는데 이제 새로이 기계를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누르시고 지금 이 모델은 305 모델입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제일 상단에 보면은 305 모델이 있는데 얘를 클릭하시고 지금 세 번째 이제 오토모어 Connect 모듈을 이제 그 장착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세 번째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pairing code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이제 pairing code를 받는 방법을 기계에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토모어 해치를 여시고 메뉴를 누르시고 액세서리 들어가셔가지고 세 번째 오토모어 Connect를 누릅니다. 그래서 PIN code 입력하시고 여기서 지금 처음에 이제 오토모어 Connect 사용이 체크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연결 버튼을 누르시면은 새 연결 누르시면은 여기에 지금 pairing code 6자리가 뜹니다. 이제 이 번호를 핸드폰에 입력을 하시면 연결이 되는 겁니다.
그래서 여기는 이제 오토모어 이름을 뭐 정해가지고 싶으시면은 입력하시고 아니면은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, 예, 지금 이 상태가 이제 connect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. 이상입니다.